네, 9시 30분입니다. 8월의 마지막 날, 8월 31일 하태민경제TV 개장방송 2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 여러분이 잘 되시기를 항상 소망하는 방송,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께 도움되고자 발버둥 치는 방송입니다. 그 종목들, 오늘 종목 장세들 좀 분위기다 해서 좀 움직이는 종목뿐만 아니라 업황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수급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9시 30분이네요. 자, 코스피부터 한번 볼게요. 코스피는요, 아까랑 거의 변화가 없어요. 아까보다 소폭 상승폭이 줄었네요. 0.1%. 네, 거의 요즘 변화가 없습니다. 상승 종목 461, 하락 종목이 368. 자, 오늘은 좀 비슷합니다. 상승 종목 그래도 좀 많은 편이라서 이런 게 사실 우리 종목 장세는 좋죠. 지수는 별로 안 오르고 상승 종목도 너무 많지 않고 적당히 많은 흐름 딱 좋은데요. 지금이 그런 흐름이다. 코스닥도 아까랑 거의 비슷합니다. 0.5%인데요. 아까 19분 전에 0.45%였거든요. 거의 제자리 걸음이다 보시면 되고요. 상승 종목 805개, 하락 종목은 652. 그래서 상승 종목은 4개 줄었고요. 하락 종목은 28개 늘었네요. 자, 그래서 적당하다. 딱 요 정도면 너무 뜨겁지도 않고 딱 적당한데요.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종목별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하죠. 그래서 파로스아이 테크놀로지는 우리 정혜원님, 프로예님은 자, 제가 리포트까지 지금 증권사 리포트 한 개, 꼴랑 한 개 나와 있어요. 한 장짜리 제가 다 조사를 해가지고 알려드렸죠. 다음 케어젠 제가 요거 좀 개장 전에 말씀드렸죠. 외국계에서 좀 요즘 최근에 긍정적 리포트 나왔고, 이녹스는 제가 살펴드린 음극재 관련주에서 함께 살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는 오늘 음극재 움직임이 상당히 좀 눈에 띈다. 뭔가 좀 알맹이가 있다. 조짐이 좋다. 자, 에코프로는 지금 플러스 유지하고 있고요. 네, 한미반도체도 플러스 돌아섰네요. 네, 공정장비도 플러스권 유지하고 있고, 이수페타시스는 오늘 마이너스네요. 좀 부품주들은 좀 빠집니다. 네, 시장 흐름이 좋네요. 인벤티지, 네, 큐리옥스 바이오, 네, 신규 상장 바이오주들도 움직임 좀 좋습니다. 자, 바이오주 한번 볼까요? 네, 오스코텍은 상승폭이 줄었고, 루닛, 네, 제이엔케 뷰로 이런 것들은 좀 AI 관련주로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게 이제 의료 쪽도 AI에 관심이, 물론 루닛은 제가 초기에 많이 설명드렸던 종목이죠. 추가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만 좀 확산되는 분위기다. 네. 그래서 좀 신규 상장주 중에서 바이오주들 뭐 그런 걸로 치면 인벤티지 랩이라든지 보로노이 이런 것들인데요. 바이오주들도 좀 기존에 알려진 것보다는 좀 신규 종목 위주로 종목 장세가 형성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요. 네, 엔터주들도 좀 플러스고요. 오늘 게임주들은 번쩍거립니다. 조선주 어떤가요? 조선주도 약간 플러스가 우세합니다. 네. 자, 오늘 AI 관련 후공정 장비주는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그렇게 야무지지는 않네요. 어제 좀 많이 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참, 관광을 한번 볼까요? 관광은 오늘 좀 조용하네요. 제로투세븐 고개를 좀 드네요. 제로투세븐, 자, 한번 살펴드릴까요? 자, 제로투세븐이 고개를 드는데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159580. 이것도 이미 제가 여러분 테마 분석 보시면요. 업종 테마 분석 보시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관광객들이 2016년이 절정이었고요. 2017년이 사드 보복할 때인데요. 그래도 2019년도는 또 600만 사드 보복해도 많이 늘었었는데 코로나가 정말 사드보다 코로나가 훨씬 무서웠죠. 그래서 지금 올해는 다시 급증을 하고 있는 편이다. 그래서 앞으로 어쨌거나 원래 중국 관광객 2019년까지 본다면 앞으로도 한 5, 600만 명 정도는 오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중국이 선호하는 브랜드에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 쿠쿠홀딩스하고 제로투세븐, LG하고 아모레퍼시픽 존에 LG가 사실은 훨씬 더 셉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마실 게 중국에서 우리나라 브랜드의 인기가 떨어져서 매출이 준다. 네, 그런 거는 택도 아닌 소리입니다. 중국이 정부가 정말 교묘하고 치밀하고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들 보시면요, 네, 한국이 뭐 뭐 제품이 떠나서 한국 사람 피부가 좋아요, 한국이 우리보다 뭐 낫습니다, 이런 글만 있으면 다 삭제입니다. 아마 자동 AI 같은 걸 하는 것 같은데요. 그와 관련해서는 어제도 이제 그게 하나 나왔었죠. 어떤 게 나왔냐면요. 이건 여러분이 판단에 아셔야 됩니다. 알아두셔야 되는데, 네, 이런 것들 있죠. 중국이 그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뭐 해봐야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퍼뜨린다는 거겠죠. 그래서 페이스북 계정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한국어로도 한답니다. 네, 각국 언어로 다 하는 거죠. 전국적으로 사무실을 두고 교대제로, 전국적으로 사무실도 교대제로. 네. 이때 이건 뭐 미국만 이런 게 아니고요. 호주, 캐나다도 이미 문제가 돼서 조사를 하고 있죠. 호주도 그래서 좀 홍콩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한 의원, 또 캐나다 같으면 대만에 대해서 발언한 의원, 이런 사람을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그 두 사람이 떨어졌어요. 결국은 떨어져가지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거 이런 언론, 이런 조작이 있었네 해가지고 조사를 들어가고, 그래 호주 같은 경우 굉장히 친중이다가 지금 상당히 사이가 안 좋은데요. 해외가 이러면 우리나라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렇습니다. 좀 중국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글을 올리든지 하면 바로 그냥 그 글들이 올라오는데, 그건 저는 댓글 부대로 봅니다. 그래서 중국이 댓글 부대를 운영하고 있다, 이런 거는 뭐 다 알려진 일이고, 또 그 지금 우리나라에 한 8만여 명 정도가 이제 중국이 또 인구를 수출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는 영주권자들은 지방의원 선거를 투표를 할 수 있는데, 네, 그래서 뭐 영등포, 네, 막 이런 곳에서 안산 시흥구 집중적으로 거주를 하면서 우리 시위 이런 데도 참여한다 하는데요. 자, 우리나라를 잘 지켜야 되겠는데, 어쨌거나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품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상품에 대해 세금도 많이 물리고 좋은 평들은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거지 우리 제품이 뛰어나죠. 그런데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 와서 직접 보면, 와, 한국 화장품 이렇게 쌌나? 네, 중국에서는 그렇게 비쌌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관광객이 증가를 하면 후라든지 설화수보다는 후가 훨씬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덕을 볼 거다 이렇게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쿠홀딩스의 압력밥솥, 이건 중국에서 1위입니다. 제로투세븐, 자, 궁중비책인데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제로투세븐입니다. 그래서 궁중비책 159580인데요.
그래서 애기들입니다. 애기들. 영유아용 스킨케어입니다. 선크림이라든지 파우더라든지 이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이 회사를 장점은 뭐냐? 패션 사업을 정리했다는 거죠. 그동안 패션 사업이 적자가 많이 났었거든요. 패션 사업을 정리하고 이 포장 사업, 요거는 분유에 들어갑니다. 국내 유일한 업체인데요. 분유캔은 여기서 만드는 뚜껑 여기서 만드는데 요거는 캐시카우입니다. 여기인데 이제 중국에서 광군제에서 유아용 카테고리 top 10 중에 그래도 4개가 돼 있는, 그래서 중국인들한테 지명도가 높은, 그래서 제로투세븐이 시가총액이 좀 싸죠? 네, 1300억 밖에 안 하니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중국 수혜주로서 기억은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쿠쿠홀딩스는 좀 어제까지 많이 올랐으니까 쉬었죠. 쿠쿠홀딩스도 제가 우리 정의원님, 프로의원님 다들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날은 그동안에 기관들의 묵은 매물이 나오는 바람에 긴 음봉이 생겼지만 극복하는 양봉이 생겼고, 아무튼 쿠쿠홀딩스는 5년 동안 지금까지도 계속 중국의 1위이기 때문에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10월, 9월 20, 10월 초가 국경절 연휴가 절정 아닙니까? 네, 그때까지 계속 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걱정이 어쨌거나 우리나라 시위라든지 댓글이 상당히 많이 사실 우리 한국인이 아니거든요. AI라든지 아니면 뭐 조선족을 이용한 그런 댓글 부대들을 하는데, 호주, 호주, 캐나다 저런 데도 이런데 우리나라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카페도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으니까 당연히 이제 그런 또 AI라든지 댓글 부대들이 덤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우리 멋진 나라, 우리 멋진 민족을 잘 좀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주식시장이 오르지. 저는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서 돌아가는 걸 보면서 우리나라가 좀 뿌리가 좀 흔들리고 있지 않나. 그래 주식시장의 미래를 보고 조금 걱정도 됩니다. 잘 돼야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조금 밀려나요? 분위기가요. 네, 조금 밀리는 분위기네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개별 종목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자, 에코프로. 자, 요들이 종목들이 네 종목인데 오늘 에코프로는 플러스고 JYP, 보압, 한미반도체 마이너스 한화오션. 오늘은 에코프로 혼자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댓글 같은 거 보면 우리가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사이버의 심리학을 보면요, 우리가 말보다 글로 볼 때 한 3배에서 5배 정도 영향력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로 욕 얻어먹는 것보다 글로 욕 얻어먹을 때가 훨씬 충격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 단톡방에서도 <laughs> 곧잘 우리가 싸우고 네이버 그 종목 토론방 가면 잘 싸우지 않습니까? 그게 한 5배 정도 느낌이 더 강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저희 단톡방에도 한 번씩 별거 아닌데, 제가 보면 별거 아닌데도 막 다투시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그게 사이버 심리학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글이 그 정도 영향을 많이 줘서 사실은 이 댓글 공작이라는 것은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 때마다 러시아가 뭐 미국에 작업을 한다, 뭐 우리도 뭐 댓글 뭐 공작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게 그만큼 효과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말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또 뭐 남은 그렇고요. 우리 단톡방에 하실 때는 그런 점을 이해하셔서 글을 주고받으실 때 좀 평소보다 훨씬 더 좀 완곡하게 조심해서 해주십시오. 받아들이는 분들이 충격이 큽니다. 자, 그 속에서 9시 44분인데요. 그래서 오늘 일단 출발 분위기는 지수나 이런 것보다는 종목 분위기가 좀 활발해서 이게 우리 투자자들이 제일 원하는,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기업 내용을 많이 아는 사람이 유리한, 이런 흐름인데요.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막 초전도체 이런 황당한 테마가 막 움직일 때는 힘든데요. 이렇게 합리적인 내용으로 움직일 때는 좀 날개를 답니다. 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지수 한번 적어놓고 계속 말씀. 코스피는 소폭 하락세로 접어들었네요. 코스피부터 볼게요. 코스피는 지금 소폭 하락. 차트를 보면 많이 빠진 것 같지만 움직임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0.1% 하락으로 돌아섰고요. 하락 종목이 많아졌네요. 일단 하락 종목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상승 종목이 아까보다 46종목이 줄어들었고요. 하락 종목은 52종목이 늘었어요. 하락 종목이 일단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분위기가 위축된 느낌이죠. 아까보다.
네. 그 다음에는요, 코스닥은요, 지금 0.6% 아까랑 비슷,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습니다. 상승 종목은 783, 하락 종목이 704. 그래서 상승 종목이 22종목이 줄어들었고요. 하락 종목이 52종목 늘었네요. 그래서 아직은 상승 종목이 많지만 좀 차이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분위기가 살짝 아까 한 14분 전보다는 위축되는 그런 분위기고요. 상승폭도 조금 줄어드는 느낌입니다. 자, 전쟁님하고 이엠텍 이번 주말에 공부를 꼭 해보겠습니다. 이엠텍 제가 최근 상황 잘 모르면서 또 우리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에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솔람, 구조적 성장주 투자하면 편안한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는요, 미래의 시가총액을 현재화하는 게 주가이기 때문에 성장 여부가 중요합니다. 성장을 하느냐, 제자리 걸음이냐, 화학산업 같은 건 제자리 걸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화학산업, 이런 사이클 산업은 고점에서 매도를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저점하면 또 지금 대한유화 이런 거 적자가지 않습니까? 근데 성장산업도 물론 굴곡이 있어요. 물론 성장산업도 이 굴곡이 있을 때 하향 국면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산업도 매매를 잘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성장산업은 재수없이 물리더라도 또 버티면 회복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곁에 존재하는 거다. 저는 여러분들이 잘 되시기를 너무너무 소망합니다. 노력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제가 30여 년 보면서 주식 투자라는 사업은요, 다른 사업처럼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자영업하는 분이 대부분이 망하지 않습니까? 잘 안 돼. 네, 사업이 다 어렵습니다. 주식 투자도 어려운 사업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주식을 쉽게 생각하세요. 지금 2030 세대들이 지금 파산자들이 급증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겁없이 뛰어들었다가 수업료를 내는 거죠. 네, 그건 나쁜 건 아닙니다. 저는 젊었을 때 그런 고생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요. 네. 그래서 배우는 거죠. 아, 내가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고 돈 벌려고 했던 게 얼마나 우매한 짓인가. 하늘에 지금 용이 날아다니는데 내가 뱀대가리처럼 내가 대단한 줄 알았는데 하면서 깨닫는 거죠. 그래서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많다는 거를 알고 겸손해진다는 것은 젊은 시절에 참 복인 것 같아요. 대문제는 이제 젊은 시절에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기고만장 해버리면 나이 들어서 고생하는데요. 어쨌거나 우리 애청자님들께서는 특급 참모를 곁에 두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펀드 매니저보다 훨 낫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녹스 아는 펀드 매니저 몇 안 됩니다. 물론 펀드 매니저 분들 열심히 하시지만 상장사가 2,000개가 넘잖아요. 네, 들을 때는 아는데 지나면 까먹어버립니다. 이녹스, PNH테크, 제로투세븐 이런 종목은 정말 모를 종목들이죠. 자, 오늘 하이닉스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HBM3는 만만치 않다. 그래서 하이닉스가 오늘 낸드라인, 하이닉스는 P라고 안 하죠. 자, 아무튼 낸드 일부 공장에다가 여기 또 HBM3로 전환한다. 그만큼 수요가 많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주식 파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미래 성장주에 대해서는 함부로 얘기하는 게 아니다. 자, 시장 전반적으로 한번 볼까요? 그러면요, 오늘은 네, 이오테크닉스, 네, 공정 장비들이 조금 플러스가 더 세지는 느낌이죠. 네. IT는 좀 고만고만하고요. 게임주들은 좀 약세네요. 엔터주들. 그래서 제가 아까 하이브 말씀을 좀 드렸는데 하이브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아티스트들이 워낙 잘 되는 거는 좋으나 넷마블이 어려워서 넷마블이 하이브 주식을 언제든지 팔 수 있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타카 홀딩스 1조나 들여서 인수한 회사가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자꾸 나오기 때문에 뭐랄까 들고 있으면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언제든지 악재가 뭐 예를 들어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넷마블이 하이브 주식을 블록딜을 한다더라. 이래버리면 또 확 빠질 거거든요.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 YG 엔터테인먼트도 블랙핑크 재계약이 확실해지기 전까지는 좀 일단 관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의료 AI 관련주들이요. 강세가 좀 도드라지고요. 자, 메디톡스가 최근에 휴젤하고, 휴젤이 미국에다가 메디톡스의 특허 무효 소송을 제기했다 기각당했어요. 그래서 휴젤 이런 종목도 기관들이 사긴 하지만 저는 별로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지금 보톡스 관련주는 제테마 빼고, 제테마는 공식 도입한 거고요. 나머지는 출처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대웅제약, 휴젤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보톡스 관련주는 휴젤은 저는 뭐 별로 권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언제든지 악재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십시오.
자, 그래서 오늘 좀 종목 장세 이제 잘 우리가 눈에 띄지 않는 EM텍도 강세군요. 이건 좀 공부해봐야 돼. 케어젠이라든지 JVM 잘 우리가 모르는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죠. 좀 시장은 종목 분위기다. 우리가 딱 좋아하는 장세인데요. 자, 2차전지 흐름을 볼까요? 2차전지는 역시 오늘은 실리콘 음극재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시장 흐름을. 네. 아까보다는 조금 탄력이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좀 그래서 2차전지가 되려면요, 이제 오늘 흐름으로 봐서는 실리콘 음극재 관련주들이 상승폭을 확대시키면서 그 분위기가 여타 재료로 좀 옮겨갔으면 좋겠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쿠쿠홀딩스 보아봤고요. 글로벌 텍스프리는 뭐하는 회사냐면요, 우리가 면세점 같은 우리 면세라는 게 결국 이 제품에 대해서 부가가치세거든요. 부가가치세를 우리가 내지 않습니까? 근데 면세라 부가가치세를 안 내는 걸 면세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면세점에서 면세는 당연히 부가가치세가 없는 거니까 괜찮은데, 예를 들어 현대백화점에 가서 더 현대가 샀다, 외국인이. 그러면 부가세를 돌려받아야죠. 그걸 돌려주는 회사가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물론 돌려주면서 수수료 띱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텍스프리도 당연히 덕을 보는 회사다. 그것도 다음에 제가 리포트 한번 쓰겠습니다. 제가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지금은 그래서 분위기는 이제 면세점은 호텔 신라만 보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 네 종목에다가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정도 우선 보는 게 좋겠고, 점점 확대될 거예요. 이러면 중국인들이 요즘은 단체 관광도 많지만 개별 관광을 많이 들어온다 그럽니다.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젊은이들 아니면 점점 우리도 그렇잖아요. 수준이 높아지니까 스스로 그냥 해외 예약하고 가지 굳이 단체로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거 싫어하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개별 의료 관광을 많이 온다 그러면 의료 시술 받으려고 와서 필러도 한번 맞고, 왜냐 중국은 가짜가 많으니까, 한국은 가짜가 없으니까. 그래서 필러 관련주들도 참 부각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네, 바이오. 자, 99 매지온이 간다. <laughs> 글쎄요, 저는 그래서 파로스가 오군요. 그래서 우리 정의원님, 프로의원님, 제가 다들 말씀드렸죠. 여러분 곁에는 네, 그 누구보다 많이 공부하는 특급 참모가 곁에 있다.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힘드시죠. 올해는 지금 참 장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힘드시지만 좀 덜 깨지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다 보면 하나가 물건이 걸리고 그때 수익을 내서 하는 게 주식투자 사업입니다. 힘드신 걸 당연하다 생각하십시오. 네, 돈 버는 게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곁에는 특급 참모가 있다. 자신감을 가져주십시오. 자, 지원도 하는군요. 자, 그래 바이오들도 흐름을 보면 좀 개별 재료주 움직임이네요. 오늘 보면 뭐 뷰노, 이런 AI 관련주, 이런 거 다 지금 AI 관련주로 봐야 되거든요. 신테카 바이오까지, 그 다음에 케어젠, 박셀 바이오, 브루노이, 인벤티지랩, 브루노이 인벤티지랩 이런 거는 신규 상장주로서 저도 잘 모르는 종목입니다. 큐리옥스도 마찬가지고요. 뭔가 좀 개별주 위주로 움직이는 경향이 제가 데일리에 설명드렸듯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은 제가 미리 공지해 드렸듯이 오늘 제가 한국증권TV 녹화가 있어서 오늘 장중 속보도 못 드리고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오늘 가서 중국 관련주들 좀 방송 녹화를 하고 올 건데요. 자, 남은 시간 보실 게 오늘은 오후장이 좀 변화가 많을 것 같아요. 오후장이 아무래도 오늘은 MSCI rebalancing이기 때문에 오후장의 움직임들 그 속에서 지금 일단 보세요. 네 종목 편입되는 네 종목 움직임을 좀 보셔야 되겠고, 시장 전체로는 종목 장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서 우리 애청자님은 지금 상황은 좋아지고 있다. 우리가 초전도체니 맥신이니 이런 테마 때는 힘을 못 썼지만 우리 하 대표가 있어서 좀 합리적인 종목 장세는 잘할 수 있다 하는 점 염두에 두시고 좀 자신감을 가져주십시오. 그래서 종목 장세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2차 전지는 좀 전에 보셨듯이 편입 종목들, 오늘 MSCI 편입 종목 보시고 2차 전지는 실리콘 음극재 중심으로 보셔서 이 분위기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보시고 전체적으로는 종목 장세 분위기구나. 그래서 지수보다는 좀 종목들 중심으로 관심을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오늘 8월의 마지막 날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9월의 첫날 여러분 모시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잘 되시기를 너무 소망하는 방송 하태민경제TV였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정년의 와진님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